이것도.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쇼핑몰을 만들어지는 게 사실 가장 최고예요. 그러니까 지금 원래는 사이부터 먼저 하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지금은 컨텐츠를 터트리는 거를 내가 원하는 컨텐츠를 사람들이 좋아하게끔 하는 거, 그걸 연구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일단 통할지 안 통할지를 컨텐츠를 일단 릴스라든지 게시물이라든지 블로그에서나 뭐 인스타에서나 만들어 보고 이제 제품들이 스테디셀러로 1, 2, 3, 4가 이렇게 팔린 적이 있어요. 마찬가지로 저희는 이슈성을 만들 때는 한 가지 제품을 먼저 히트를 내요. 그리고 그 한 가지 제품으로 두 번째, 세 번째 제품을 런칭을 할 때는 바이럴 요소를 넣어가지고 바이럴 마케팅을 퍼뜨려요. 체험단이나 이런 것들 알죠? 이런 블로거들한테나 이런 것들 이슈를 일으킬 만한 것들을 바이럴 요소를 집어넣어서 퍼뜨린다고 보면 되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래서 이슈성이 있어야지 결국에는 퍼져. 뭐 인스타 컨텐츠, 유튜브 컨텐츠, 릴스라든지 쇼츠라든지 틱톡이라든지 이거 다 활용해야 돼요. 해서 무조건 팬덤과 매니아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지 광고비를 많이 쓰지 않고도 우리 고객으로 만들 수 있는 확률이 높아져요. 그래서 일회성 구매를 넘어서 재구매 고객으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되죠? 그렇게 해서 이제 사진 촬영하고 이제 그러다 보면 하루 시간이 금방 가요. 진짜 사진 촬영하다가 그냥 끝날 수도 있어. 그 사진 촬영 다 끝나면 어떻게 해요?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만들어야지? 뭐 난 배워본 적도 없어. 네, 딱 진짜 우리 것만의 그런 구축한다는 느낌을 줄 수 있게끔 보여야 돼요. 일단 이해돼요? 그게 이 맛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말한 것처럼 딱 우리 아까 STP 말했을 때 포지셔닝을 할 때는 사람들 머릿속에 어떻게 자리 잡을 것인지를 우리가 미리 세팅을 해야 돼요. 바로 그게 판매 시스템 구축에 지금 저 이따 얘기할 거랑 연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세 페이지에 바로 이것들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왜냐면 고객들로 하여금 우리 쇼핑몰에서만 구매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안 그러겠어요? 다른 쇼핑몰에서는 없는데 에서밖에 구매를 할 수밖에 없어. 이런 이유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죠? 왜냐면은 혹은 라든지 이런 쇼핑몰에서 구매를 다 할 수가 있는데 굳이 내가 여기 들어와 해야 되는 거 없잖아요. 내가 여기서만 샀을 때 구매했을 때 멋있어 보이기 때문에 한다. 딱 이런 걸로 귀결이 되잖아요. 결론적으로. 그쵸?
네.